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혼석 쟁탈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이 영혼석 쟁탈전은 기존에는 게임을 시작하고 바로 나가도 순위 보상은 바로 지급이 되는 형식이었는데요. 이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입장하신 후에 바로 마을로 나가기를 하시면은 게임 종료 집계된 순위 보상을 지급한다고 써 있었죠. 이제는 이게 막힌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꼭 모르셨던 분들 아니면 알고 계셨던 분들 모두 하루에 5번씩 영혼석 쟁탈전 지금부터라도 꼭 매일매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왜 막히냐고 하면은 개발자 노트가 떴는데요. 위와 같이 의도와는 다르게 자리 비움, 이탈이 많이 발생해서 이제 앞으로는 승리 성취감을 주기 위해서 이탈 시 콘텐츠 보상, 로테이션 보상은 지급되지 않고요. 진입 후 조작이 없는 경우도 이제 보상을 지급하지 않도록 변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패치된 이후에는 승리팀의 보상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꽝카드를 제거할 예정이라고 하고요. 그러니까 다음 업데이트 전까지 꼭 꿀을 빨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.